음악에 조금 더 효과를 더 주기 위해서 페달이라는 걸 밟아요. 페달을 보시면 업라이트 피아노에서 3개 있죠. 그리고 그랜드 피아노에서도 3개가 있어요. 자, 업라이트에서 왼쪽 페달은요, 이 피아노를 열어서 안을 보시면 줄이 3개가 있어요. 한 음당 3개의 줄이 있어서 해머라는 망치가 건반을 누르면 망치가 음을 똥 때려주는 거거든요. 똥 때려주는 원리로 우리가 소리를 내는 건데, 왼쪽 페달을 밟으시면 이 해머가 살짝 옆으로 가요. 옆으로 가서 두 개만 해머로 치게 돼요. 그럼 어때요? 소리가 약간 줄어들겠죠? 한 3분의 2 정도. 그래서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큰 차이를 못 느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아주 미세한 음악적 표현을 할 때 왼쪽 페달을 사용합니다. 그거는 그랜드 피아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가운데 페달은요, 이 콘솔 세로로 서 있는 이런 업라이트 피아노는 현 소리를 내는 줄이 다 세로로 서 있거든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위해서 가정에 들어가는 피아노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주변 소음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가운데 페달을 누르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아까 전에 말했듯이 현이 3개에서 해머가 건반을 누르면 똥 하고 소리를 낸다고 했어요. 근데 가운데 페달을 밟으시면은 이 현과 해머 사이에 원래 커튼 같은 게 위에 있어요. 부직포로 된 게. 근데 가운데 페달을 밟으시면 이 커튼이 쓱 현 앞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커튼을 하나 사이에 두고 해머로 치게 돼요. 그러면 어때요? 소리가 작아지겠죠? 커튼이 막고 있어서요. 소리가 나긴 나지만 굉장히 소프트하고 작아요. 그래서 가정용에서 좀 작게 소리를 내서 연습하고 싶을 가운데 페달을 밟고 연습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밟고 소리를 줄이는 목적이기 때문에, 음악적인 목적으로 한순간 줄이는 게 아니라 계속 줄이는 목적이기 때문에 가운데가 홈이 거꾸로 된 니은자로 파여 있죠. 이렇게 밟아서 왼쪽으로 걸어 놓으시면 계속 눌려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제일 중요한 오른쪽에 세 번째 페달은 울림 페달이라고 해요. 이거는 피아노의 원리에서 아까처럼 현 세 개의 해머가 친다고 했어요. 근데 가야금이나 기타 줄을 튕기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럼 줄을 한번 띵 튕겨놓고 나면 어때요? 소리가 띵 하고 자연스럽게 사라질 때까지 소리의 잔향이, 잔여운이 남게 되죠. 근데 기타를 드르릉 치고서는 소리를 한순간에 없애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기타줄이 진동하는 거를 잡아요. 잡으면 어때요? 소리가 하고 없어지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피아노에서도 세 개 줄이 있어서 해머가 치고 어떠한 잡아주는 장치가 없다면, 그러니까 피아노를 치면 띵 하고 계속 자연스럽게 소리가 사라질 때까지 울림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피아노를 실제 치면 어때요? 여러 음을 아무리 많이 눌러도 떼는 순간 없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음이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단순히 줄로 튕겨서 시간을 짧게 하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어요. 자연적으로 남은 여운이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기본적으로 피아노에는 건반을 눌러서 소리를 내면 건반을 누름과 동시에 안에서 해머가 작동해서 피아노를 누르고 누르고 있다가 내가 손을 뗀과 동시에 어떤 장치가 현을 꽉 잡아줘서 소리를 멈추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피아노를 치지 않고 있을 때에는요, 각 건반의 현마다 소리를 잡아주는 장치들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울리지 말라고. 만약 이 장치가 없으면 우리 목소리 이런 것도 다 진동이고 음파잖아요. 그런 거에 반응해서도 피아노가 엉엉엉엉 하고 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잡아져 있는 상태고 건반을 누르면 해머가 쳐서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잠금장치가 건반을 누름과 동시에 없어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반대죠. 누르고 있던 장치는 평상시에 누르고 있다가 여기는 이건 해머예요. 해머가 칠 때는 얘가 빠지는 거예요. 빠져서 띵 울려주고 우리가 손을 놓으면 해머가 다시 제자리에 오고 얘는 줄을 잡게 되는 거죠. 건반을 누르면 도, 레, 미 하고 잡아주는 거예요. 사라지죠? 하고 사라지는 것처럼. 그래서 항상 이 장치가 지금 누르고 있지 않는 이 자연스러운 상태에서는 줄을 모두 잡고 있어요. 이 잡고 있는 것을 세 번째 페달이 전부 무장 해제를 시켜버립니다. 88개 건반에 붙어있던 장치를 다 해제시켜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죠? 자연 상태, 무방비 상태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해제가 돼 있기 때문에 가야금을 띵, 기타를 띵 하고 튕기는 것 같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음이 내가 건반에서 손을 떼어도 소리가 자연스럽게 사라질 때까지 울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쪽 페달을 밟은 다음에 건반에 소리를 내면 하고 자기가 스스로 진동이 멈출 때까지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런 소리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반대로 페달을 밟지 않았을 때는 아무리 많이 눌러도 내가 손을 떼버리면 소리는 사라져요. 없어요. 그래서 깔끔은 하죠. 근데 오른쪽 페달을 밟아주시면 모든 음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질 때까지의 시간이 걸려요. 그럼 그 시간들이 음을 누르면 계속 누르면 그 시간들이 계속 겹치겠죠. 음이 계속 겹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눌렀던 과거의 소리와 지금의 누르는 소리들이 전부 다 합쳐져요. 하고 남아서 아까 소리와 지금 소리와 중간 소리가 다 합쳐져서 자연스럽게 없어질 때까지 남아있게 돼요. 페달을 떼는 순간 다시 그 잠금 장치가 현들을 잡게 되고 소리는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세 번째 페달은 잡아주는 장치의 무장 해제, 그리고 발을 떼면 다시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럼 이런 특징을 가지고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냐면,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손을 이어줘야 되는데 도저히 물리적으로 이음줄을 할 수가 없어요. 가까운 곳은 부드럽게 치고 소리를 이어주는 게 가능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약 도에서부터 이 솔까지인데 아무리 쳐도 소리가 중간에 끊기는 게 나오게 돼요. 끊기고, 그쵸? 이걸 이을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발, 페달을 이용해서 해서 소리를 이어주는 거예요. 여백이나 0.00001의 공백도 없도록. 그러한 필요에 의해서 페달을 밟아주기도 하고, 또 하나 이렇게 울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웅장하게 들리죠. 조금 더 풍성하게 들려요. 그래서 멋을 더해줄 수 있죠. 한마디로 액세서리 같은 거예요. 이것도 어떠한 효과를 주는 아이템인 거죠. 그런데 이 효과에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단점도 있어요. 단점이 바로 무엇이죠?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과거와 현재에 울리는 음들끼리 서로 어울리면 그나마 괜찮은데 서로 어울리지 않는 불협화음일 땐 굉장히 지저분하고 시끄러운 소리가 나게 돼요. 지저분하게 느껴지죠. 계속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페달은 적절할 때 잘 밟고 적절할 때 잘 떼는 기술이 중요합니다. 단순하게 얘기하면 예쁘게 밟으시면 돼요. 알아서 예쁘게. 근데 우리 모르는 사람한테 알아서가 얼마나 어려운 얘기입니까? 그래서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페달을 밟는 방법에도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도에서부터 음을 내려갈 때 페달을 동시에 밟으면 밟고 떼고 밟고 떼고 밟고 떼고 하면 어때요? 별로 밟은 효과가 없죠. 웅장한 효과는 있지만 음이 연결되는 효과는 없어요. 어떤 음악에서는 이렇게 따로따로의 울림을 요구하는 음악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밟으시면 됩니다. 발과 손을 동시에 하고 떼고 하면 깔끔하겠죠. 울림의 효과만을 노린 거죠. 근데 어쩔 때는 아까처럼 먼 곳을 이어가거나 이어지게끔 연출하고 싶을 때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는 연결 페달이라는 걸 써요. 연결 페달의 표시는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소리가 계속 연결이 되게 해주라는 거거든요. 방법은 발 페달과 건반이 동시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협업을 해야 돼요. 손이 치고 있을 땐 발이 좀 쉬어주고, 발이 눌러주면 그때 손은 쉬어주는 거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손과 발이 나 지금 움직일 건데 발 네가 좀 잡고 있어줘 해서 손이 이동을 하고, 손이 이동을 해서 소리가 지저분하네, 발 청소해 하면 소리를 깨끗이 정리하고 다시 밟아주는 거죠. 그래서 소리를 이어주는 개념이에요. 누르는 방법은요, 음을 치고 밟고, 마치 손가락을 누르면 발이 반응을 해서 깜짝 놀라듯이 누르는 순간 깜짝 놀라서 뗐다가 누르는 순간 떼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르면서 얘가 소리를 내줘야 발이 그때 떼도 소리가 끊어지지 않겠죠. 그러니까 소리가 끊어지는 것을 막기 위한 목적에서는 이 페달을 밟음으로 해서 과거 소리가 섞여서 지저분하면 얘는 또 발을 뗀으로써 청소하는 역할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 얘가 청소를 하러 나갔을 때 손은 소리를 눌러줘서 지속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손이 칠 때 얘는 그 틈에, 손이 치는 틈에 발이 페달을 떼어줌으로써 과거 소리를 정리하고 지금의 소리를 울리게 해주는 효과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발이고요. 이건 손이에요. 그래서 손이 칠 때 떼고, 그래서 뛰었다고 해서 발을 계속 떼고 있는 게 아니라요. 떼면 그냥 중력에 의해서 내려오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떼는 순간만 잘 지키시면 됩니다. 치는 순간 떼는 것, 치는 순간 떼는 것, 치는 순간 떼고 내려오는 것, 치는 순간 떼고 내려오는 것. 그렇게 밟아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막 헷갈려요. 발과 손을. 안 그래도 악보 보는 거 눈으로 보는 것도 어려운데 발까지 쓰라니요. 너무 어려워하시거든요. 근데 왼손만 차근차근, 오른손 치지 말고 왼손만 칠 때 누르는 순간 뗀다. 요것만 기억하셔서 누르는 순간만 뗐다가 밟는 건 언제 밟죠? 상관없어요. 그냥 내 몸무게로 내려오시면 돼요. 그냥 떼는 순간만 중요하지 다시 밟는 순간은 그냥 자연스럽게 빨리 해도 되고 느리게 해도 되고 음에 따라서요. 페달을 밟는 거는 공중에 발뒤꿈치가 떨어져 있으면 안 되고 발뒤꿈치를 바닥에 대고 페달을 운전 페달 밟듯이 밟으셔야 되거든요. 요 지지대가 떠 있으면 안 돼요. 떠서 이렇게 펌프질 하듯이 페달을 밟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키가 작은 아이들이나 조금 닿는 페달을 누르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의자를 뒤로 빼고 앉으세요. 뒤로 빼셔서 엉덩이를 전부 걸치지 말고 반만 걸쳐요. 반만 걸치게 되면 몸의 중심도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피아노를 치는데 힘도 덜 들어요. 그리고 페달을 밟을 때는 또 반드시 의자를 더 뒤로 빼셔서 발뒤꿈치가 땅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위 발바닥의 이 부분으로만 페달을 누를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곡을 칠 때 페달을 밟을 때는요. 여기서는 한마디씩 한마디씩 할 거예요. 한마디씩 같은 코드이기 때문에 처음은 동시에 시작하셔도 돼요. 아니면 그거마저도 치고 밟으셔도 괜찮고요. 저는 동시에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소리가 울려졌죠. 그 다음에 왼손 C로 코드가 바뀔 때 손가락이 치는 순간 페달을 뗐다가 밟습니다. 밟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라로 내려갈 때 치는 순간 떼서 밟아요. 마치 왼손 새끼손가락을 칠 때 발이 깜짝 놀라서 떨어지는 것처럼 뛰고 밟았어요. 지저분하면 이 중간에서도 떼셔도 돼요. 칠 때 떨어지고 칠 때 떨어지고 칠 때 떨어지고 그 다음 또 칠 때 떨어지고 화음 올릴 때 밟으셔도 되고 그 다음 치는 순간 뗐다가 밟고 그 다음 치는 순간 뗐다 다시 밟고 하게 되면 소리가 하고 소리가 울리기도 하고 이어지기도 해요. 페달이 없이 친다면 조금 울림이 덜하죠. 그리고 만약에 지금은 한 손에서 다 왔지만 멀리 뛰어야 되고 하면 소리가 끊어나게 돼요. 이 곡 남은 마지막에는 우리 페달도 밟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부터 이 설명대로 완벽하게 페달을 밟으려고 하지는 마시고, 그리고 나중에 앞으로 곡마다 여기서는 어떻게 페달을 밟아야 되죠? 여기서는 어떻게 페달을 밟아야 되죠? 이런 거는 사실 딱히 뚜렷이는 없어요. 자꾸 밟아보시면서 내가 너무 생각 없이 밟고 있으니까 소리가 지저분하네? 그러면 이제 떼야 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법칙은 한 코드, 한 화음 안에서 눌러주시고 지저분하면 떼고, 한 코드를 하더라도 음이 지저분하다 느껴지면 언제든지 떼서 다시 밟아줌으로써 과거의 소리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술적으로 나름의 기술을 익히시면 돼요.